버려.
굴삭기 면허 따러 왔습니다. 그 장난감 후이나 1593 연습 며칠 하고 <clears throat> 면허 따러 왔는데, 여기는 대구 한결 직업학교 중장비 학원인데 시험도 같이 보더라고요. 어렵게 시험 접수를 해가지고 오늘 봅니다. 보는데 뭐 지게차하고 같이 하려다가 지게차는 연습이 안 돼서 안 하고 <clears throat> 사람이 지나가네. 그래서 여기 와서 일단 뭐 한 3번 떨어질 거 생각하고 하죠 뭐. 시험 결과는 나중에. 굴삭기 시험을 잘 보긴 했는데 이제 뭐 실격은 아니었습니다. 호각 소리는 안 들었으니까 연습한 보람이 좀 있긴 있네요. 그래도 연습 동작도 조금씩 하고 여기 촬영을 누가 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하진 못했고 생각보다 긴장이 좀 됐네요. 주행은 긴장이 하나도 안 되는데 차랑 똑같아가지고 괜찮았는데 와, 굴삭이 조금 힘들었습니다. 많이 덜컹거리기도 하고 그런 게 감점 요인이 되겠죠. 아무튼 뭐 합격은 뭐 한 2주 뒤에 나오니까 합격 여부는 그때 확인해보고 또 지게차도 한번 해봐야겠네요.